차가운 바람이 서울의 거리를 스치며 희미한 안개가 도시를 덮고 있다. 네온 불빛이 반짝이는 가운데 도시가 잠든 듯한 고요함 속에 밤의 소리만이 흐르고 있다. 오늘 밤 모든 것이 조용하고 평화로운 듯하지만 그 소리마저도 한밤중의 소음으로 들린다. 강남구의 고급 빌라에서 세계적인 축구선수 손흥민은 K리그에서 치른 치열한 경기를 마치고 돌아왔다. 그는 결승골을 넣어 팀을 승리로 이끌었지만 그가 그라운드에서 영웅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 그는 기쁨이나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 피로에 지친 몸과 경기에서의 긴장감을 안고 손흥민은 커다란 빌라로 들어간다. 모든 것이 그대로인 그곳은 고요하고 차갑다. 선반에 빛나는 축구 트로피와 메달들이 방의 불빛을 반사하며 그가 이룬 화려한 경력을 증명하고 있지만 손흥민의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 휘몰아친다. 그 이유를 모르겠지만 이 순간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진다. 손흥민은 소파에 몸을 맡기고 눈을 감아 피로를 떨쳐내려 한다. 그는 탁자 위에 놓인 소주병을 가볍게 들고 한 잔을 따라 마신다. 술의 향이 입안에 퍼지지만 머릿속을 떠도는 생각들을 가라앉히지 못한다. 그는 이기면 정말 행복해지는 것일까 의문을 품는다. 수년 동안 끊임없이 싸워왔지만 이런 평화로운 순간들이 오히려 그의 마음을 공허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 고요한 공간 속에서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이 그의 마음을 서서히 채워간다. 무언가 잘못된 기분이다. 손흥민은 심장이 더 빨리 뛰는 걸 느끼고 눈을 깜박이며 방 구석구석을 살핀다. 모든 것이 여느 밤처럼 평온해 보이지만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누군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는 보안 화면으로 다가가 집안의 모든 보안 카메라를 켠다. 화면에는 정원의 구석구석, 입구, 차고의 모습이 비춰진다. 모두 정상이다. 그러나 그때 정원의 작은 구석에서 이상한 움직임이 보인다. 그것은 잠깐 스치는 그림자에 불과했지만 누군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불안한 감정이 손흥민의 가슴 속에서 커져만 간다. 그는 이유를 알 수 없지만 강한 충동이 그를 집 안 구석구석 점검하게 만든다. 그는 하나하나 방을 지나며 문을 열고 모든 것을 확인한다. 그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불확실하지만 강한 생각. 혹시 누군가 이 집 안에 있는 걸까?
그리고 마침내 답이 온 것처럼 거실에 불빛이 깜박인다. 창문 밖에서 작은 소리가 들리고 손흥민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직감한다. 집안의 공기가 갑자기 무겁게 느껴졌다. 손흥민은 변화의 징후를 감지했다. 외부에서부터 집안 구석구석으로 퍼져나오는 긴장감이 그를 압박했다. 그 느낌은 더 이상 애매한 걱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명확하고 강력하며 부인할 수 없는 것이었다. 예전에 지나쳤을 수도 있는 작은 신호들이 이제는 벽에 생긴 금처럼 분명히 보였다. 손이 느끼고 있는 감정은 경기 후 피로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는 운동선수로서 긴장과 피로에 익숙하다. 그러나 오늘 밤은 달랐다. 그것은 마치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지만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었다. 창문을 가볍게 두드리는 소리, 정원에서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지나가는 움직임, 예측할 수 없는 뭔가가 있었다. 손은 다시 보안 화면을 바라보았다. 그의 시선은 카메라의 각도를 하나하나 살펴봤다. 화면의 장면은 여전히 평화로워 보였다. 그러나 정원의 한 구석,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서 아주 미세한 움직임이 있었다. 마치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이동하는 듯했다. 손은 그 움직임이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느꼈다. 그는 그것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불안감은 확실히 느껴졌다. 마치 무언가 두려운 일이 기다리고 있는 듯했다. 그는 카메라의 시야를 확장하는 버튼을 눌러 정원 쪽을 집중적으로 바라봤다. 모든 것이 여전히 어두운 그림자에 가려져 있었지만 손은 그곳에 누군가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것은 순간적인 느낌이었다. 갑자기 거실의 불빛이 깜박였다. 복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창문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였다. 손은 소파의 팔걸이를 움켜잡고 몸을 굳혔다. 그것은 발자국 소리였다. 강하게, 단호하게, 그러나 신중하게. 누군가가 다가오고 있었다. 그는 다시 창문을 바라보았다. 어둠 속에서, 멀리서 한 사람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다. 그것은 평범한 존재가 아니었다. 손은 그것을 확실히 느꼈다. 그 순간 손은 자신의 심장이 멎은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가 느끼고 있는 것은 일반적인 침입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점점 가까워지는 위험, 조용하고 치명적인 위협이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현실이 되었다. 갑자기 뒤쪽 문에서 큰 소리가 났다. 손은 급히 일어나서 그쪽으로 달려갔다. 그의 머리는 혼란스러웠다. 그는 더 이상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었다. 발걸음은 급했지만 소리 내지 않으려고 했다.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의 숨소리마저 이 긴장된 상황의 일부분처럼 느껴졌다. 손은 뒤쪽 문에서 멈추고 다시 창문을 통해 밖을 살펴봤다. 그리고 그들을 보았다. 네 명의 사람들. 모두 검은 옷을 입고 얼굴을 가리고 있었다. 그들은 작업 도구를 들고 있었다. 그중 첫 번째는 지훈, 그룹의 리더로 차가운 눈빛과 날카로운 표정을 지닌 사람이다. 그 다음은 재현, 거칠고 절제되지 않은 성격을 가진 사람으로 언제든지 길을 막는 사람에게 행동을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 옆에는 승민, 그룹의 기술 전문가로 손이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 사람이다. 마지막으로 민서, 그룹에 새로 합류한 사람으로 긴장하고 불안해 보였다. 이제 시작이다. 지훈이 속삭이며 집을 향해 차가운 시선을 보냈다. 우리는 필요한 것들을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고 쉽게 가져갈 수 있다. 그들은 조용히 움직였다. 그들의 각 발걸음은 철저하게 계산된 것이었다. 승민은 자신의 노트북을 열고 빠르게 코드를 입력하기 시작했다. 마치 손이 신중하게 구축한 모든 보안 시스템을 깨뜨리고 있는 듯했다. 보안 카메라, 경고 시스템, 모든 것이 눈 깜짝할 사이에 무력화되었다. 범죄자들이 집 안으로 들어갈 때 손은 여전히 가만히 서 있었다. 그의 몸은 긴장감에 휩싸였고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다. 그는 집 뒤쪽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몰래 다가오는 발자국 소리였지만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경찰에 전화를 할 수도 없었다. 그렇게 하면 경찰이 오기 전에 그들이 먼저 움직일 것이다. 손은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즉시 행동해야 했다. 그는 서둘러 거실로 돌아가서 숨겨둔 장롱을 열었다. 장롱에서 배낭을 꺼내 필요한 물품들을 넣었다. 휴대폰, 총, 자위 도구들. 손은 이번에는 이전의 어떤 대치와도 다를 것이라는 것을 알았다. 이번에는 그의 개인 공간이 침범당한 것이다.
그는 그들이 성공할 기회를 주지 않을 것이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치열한 싸움을 준비하는 마음을 다잡았다. 이 범죄자들은 단순히 훔치러 온 것이 아니다. 그들은 더 큰 목적이 있었다. 손은 그들이 자신을 사냥감으로 삼게 두지 않을 것이다. 손흥민은 그냥 가만히 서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다릴 수 없었다. 매 순간마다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다. 창문 밖의 빛이 서서히 희미해지면서 정원 밖의 그림자들이 조용히 그의 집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소리 하나 내지 않고. 이 범죄자들은 자주 집을 털던 사람들과는 달랐다. 그들은 명확하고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손이 예상하지 못한 목표가 있었다. 보안 카메라를 통해 손흥민은 일행이 뒷문으로 다가오는 모습을 보았다. 그곳에서 승민이 노트북과 씨름하고 있었다. 키보드에서 나는 소리조차 주변의 고요한 공간을 깨지 않았지만 그 고요 속에는 강력한 파도가 숨어 있었다. 이들은 단순히 집에 침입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무언가를 찾고 있었다. 그리고 손은 그들이 찾고 있는 것이 단순한 강도 사건이 아님을 분명히 느꼈다. 지훈과 나머지 일행이 집 안을 샅샅이 뒤지며 방과 구석구석을 확인하기 시작했을 때 손흥민은 더 이상 어둠 속에서 숨어 기다릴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행동해야 했다. 이 싸움에서 그는 절대 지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마음을 다잡고 손흥민은 집안의 각 방을 확인하며 하나하나의 문과 창문이 잘 잠겨 있는지 점검했다. 그는 배낭에서 필요한 물건을 꺼내 넣었다. 하지만 그가 걱정하는 것은 강도들이 아니었다. 그들이 찾고 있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한 것이었고 그것은 그들이 이 집에 침입하도록 만들 정도로 큰 이유였다. 손흥민은 자신이 목표가 되고 있다는 느낌을 견딜 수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들에게 오는 이유는 단지 그의 재산을 빼앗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를 시험하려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때 갑자기 창밖에서 큰 소리가 나면서 손흥민은 깜짝 놀랐다. 무엇인가가 바닥에 떨어졌다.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창문으로 달려가 밖을 보았을 때 지훈이 서 있었다. 그의 차가운 눈빛은 마치 집의 모든 구석을 살피는 듯했다. 그 눈빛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확실히 알고 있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눈빛이었다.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다. 손흥민은 행동에 나서기로 결심했다.
그는 배낭에서 손전등을 꺼내들고 불빛이 집의 구석구석을 비추었다. 상황은 이제 간단하지 않았다. 밖에 있는 강도들은 두려움을 모르는 분명한 목표와 계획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손흥민은 복도를 따라 조심스럽게 움직였다. 발걸음을 조심히 떼며 소리나지 않게 하려 했지만 발걸음 하나하나가 점점 무겁게 느껴졌다. 그것은 단순히 그의 몸이 피곤해서만이 아니라 그들이 언제 자신을 발견할지 모른다는 의식 때문이었다. 그는 다시 한번 모든 문과 자물쇠를 점검했다. 조금만 방심하면 그들의 함정에 빠질 것 같았다. 지훈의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진다. 긴장감이 점점 더 강해졌다. 손흥민은 보안 카메라 화면을 다시 확인했다. 범죄자들이 이제 서로 나누어져 움직이고 있었다. 한 명은 아마도 재현일 것이다. 거실 쪽으로 가고 있었고 지용과 승민은 위층을 확인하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거리를 좁히기로 했다. 그는 전화를 꺼내 경찰에 전화를 걸었지만 문 밖에서 민석의 목소리가 들렸을 때 그는 이미 늦었다는 것을 알았다. 경찰은 도착하지 않을 거야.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그동안 경기장에서 수많은 도전을 겪었고 한 번도 물러서지 않았으며 오늘 밤도 예외가 아니었다. 손흥민은 위층으로 올라갔다. 거실의 불빛은 꺼져 있었지만 그 침묵 속에서 무엇인가 더 무서운 것이 느껴졌다. 그는 자신의 침실 앞에 멈추었다. 그곳에서 그는 범죄자들이 집을 샅샅이 뒤지고 있다는 규칙적인 숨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손흥민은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침착함을 되찾았다. 다음 순간 그는 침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리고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 한 그림자가 그곳에 서 있었다. 하지만 그것은 강도가 아니었다. 그것은 민석이었다. 그의 얼굴은 창백하고 손흥민을 바라보는 눈빛은 두려움이 아닌 깊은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너, 너는 멈출 수 없을 거야. 민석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들은 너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손흥민은 대답하지 않았다. 더 이상 말할 필요는 없었다. 진실은 이미 명백했다. 이들은 단순히 돈을 훔치러 온 것이 아니다. 그들은 그를 시험하러 온 것이다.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이야기들이, 어두운 음모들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었다. 이제 손흥민은 단순히 유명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다가오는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극복할 힘이 있을까? 손흥민은 민석 앞에 가만히 서 있었다. 두 사람의 시선이 교차하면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민석은 범죄 조직의 일원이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그는 공포에 휩싸여 있었고 마치 피할 수 없는 죽음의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처럼 보였다. 너는 이해 못할 거야, 손. 민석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눈은 탈출구를 찾으려는 듯 주위를 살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내 돈이나 물건만이 아니야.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다른 무엇이야. 훨씬 더 큰 것. 손흥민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민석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그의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 판단하려 했다. 그러나 그 순간 이상한 감정이 그의 마음속에 솟구쳤다. 민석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의 말에서 손흥민은 오늘 밤 그가 이해하지 못한, 그러나 분명히 그가 지금까지 마주한 어떤 위험보다도 더 큰 음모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갑자기 아래에서 소리가 들려 집안의 고요함을 깨뜨렸다. 한 사람이 빠르게 계단을 올라왔는데 그것은 손흥민이 마주했던 범죄자들이 아닌 지훈이었다. 손흥민은 보안 카메라를 확인할 필요 없이 지훈의 차가운 기운이 공기 중에 뚜렷하게 느껴졌다. 이번에는 그가 두려움 없이 결연한 표정으로 목표를 향해 다가오는 모습이었다. 손흥민은 즉시 돌아서서 더 이상 생각할 시간도 없이 민석을 방의 구석으로 밀어넣고 조용히 하라고 말했다. 무엇이든 간에 조금의 동정심을 느꼈을지라도 손흥민은 이번 싸움에서 약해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축구선수가 아니었다. 그는 다가오는 위협과 맞서 싸울 유일한 사람이었다. 여기 가만히 있어. 밖에 나가면 안 돼. 손흥민이 속삭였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둘 다 기회를 잃게 될 거야. 민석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두려움이 그의 눈에 드러났다. 그는 손흥민이 방을 나서자 숨을 죽이며 조용히 있었다. 손흥민의 발걸음은 무겁고 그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그가 그동안 축구장에서 했던 모든 일들이 지금 이 순간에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경기는 이제 그가 살고 있는 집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침입자와 싸우는 경기가 아니라 예측할 수 없는 두려움과 싸우는 경기가 바로 그것이었다. 손흥민이 계단에 가까워지자 아래에서 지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놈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모든 방을 수색하라.
한 구석이라도 빠뜨려선 안 된다. 손흥민은 즉시 지훈이 이상함을 감지했음을 알아차렸다. 그는 분명히 민석이 팀에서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를 그냥 넘어갈 수 없었을 것이다. 이제 남은 길은 하나뿐이었다. 지훈과 맞서야 했다. 손흥민의 발걸음이 어두운 복도에 울렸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깊게 숨을 쉬고 마음을 가다듬었다. 이 순간 손흥민은 단지 침입자들과 싸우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알지 못했던 더 큰 범죄 조직과 맞서야 했다. 민석이 말한 것들이 그의 마음속에 더욱 큰 위협을 느끼게 만들었다. 손흥민이 아래층으로 내려가자 그는 복도 끝에 서 있는 지훈을 보았다. 지훈은 차가운 눈빛으로 손흥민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드디어 나타났군. 지훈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내 방어 능력에 감탄했다. 하지만 내가 혼자서 우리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 손흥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지금은 어떤 말도 소용없다는 것을 알았다. 지훈은 설득으로 흔들릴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오랫동안 지하 세계에서 살아온 사람이어서 순진한 설득에 흔들릴 리가 없었다. 이제 손흥민에게 남은 길은 하나뿐이었다. 이 싸우는 것. 너는 나를 죽일 수 있다. 손흥민이 대답했다. 하지만 너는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나는 전혀 두렵지 않다. 지훈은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다. 누가 대가를 치르게 될지 보자. 말이 끝나자 지훈은 코트 안에서 날카로운 칼을 꺼내들었다. 칼날에 반사된 빛이 눈부셨다. 손흥민은 더 이상 고민할 시간이 없었다. 그는 지훈을 향해 돌진하며 이 긴장된 상황에서 유일한 기회를 잡았다. 이 싸움은 단순한 육체적 싸움이 아니었다. 두 사람의 목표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그것은 또한 지혜의 싸움이기도 했다. 그리고 손흥민에게 오늘 밤은 단순히 집을 지키는 싸움이 아니라 점점 드러나는 비밀을 파헤치는 싸움이었다. 손흥민은 지훈을 향해 달려갔다. 그의 몸은 축구 경기에서처럼 강하고 민첩하며 한 걸음 한 걸음은 변하지 않는 결단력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지훈은 날카로운 눈빛과 세밀한 움직임으로 쉬운 상대가 아니었다. 그는 유령처럼 움직였고 손에 들린 칼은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반짝였다.
칼이 날아갔고 손흥민의 몸을 가를 듯 가까운 거리였다. 그러나 손흥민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번개처럼 빠르게 몸을 틀며 지훈의 공격을 피하고 즉시 반격했다. 강한 발차기가 정확한 위치에 맞아 지훈이 비틀거렸다. 하지만 그는 균형을 잃지 않고 비웃는 듯한 미소를 지었다. 너 같은 사람은 내가 사는 세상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 지훈은 냉소적으로 웃으며 말했다. 넌 이길 수 없어, 손흥민. 너에게 있는 건 육체적인 힘과 운동장에서의 민첩성뿐이야. 하지만 이 세상은 그런 근육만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곳이 아니야. 손흥민은 잠시 멈추고 지훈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그렇다면 내가 이 세상을 바꿀 거야. 손흥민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결단력으로 가득 차 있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한 것이기도 했지만 그가 직면한 현실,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도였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그는 깨달았다. 삶은 항상 명확한 선택을 주지 않는다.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한 경기처럼 진행되지 않는다. 갑자기 또 다른 소리가 들렸다. 멀리서 경찰차의 소리가 가까워지지만 손흥민은 이 모든 일이 평화롭게 끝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없었다. 전투 중 그의 머릿속에는 여전히 하나의 큰 질문이 떠오르고 있었다. 오랫동안 어두운 곳에 숨어있던 세력을 어떻게 그 무엇도 희생하지 않고 이길 수 있을까? 이 순간 손흥민은 갈림길에 서 있었다. 그는 지훈과 그 뒤에 있는 세력에 계속 맞서 싸울 것인가? 아니면 그가 이해할 수 없는 세력과 타협을 시도하여 이 싸움을 끝낼 방법을 찾을 것인가? 그것은 쉽게 답할 수 없는 질문이었다. 하지만 삶은 항상 간단한 답을 주지 않는다. 결말이 열려있는 상황. 손흥민은 지훈을 바라보며 그의 몸은 긴장 상태에 있었고 그의 눈은 결단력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그 순간 그는 멈추어 창밖을 바라보았다. 경찰차의 불빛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는 이 일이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고 그가 맞서야 할 마지막 인물이 그 사람인지도 확신할 수 없었다. 그리고 그때 그의 머릿속에 가장 큰 질문이 떠올랐다. 우리는 정말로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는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는 것일까? 손흥민의 이야기는 서울의 어두운 밤, 생과 사의 싸움만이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선택들의 상징이기도 하다. 오늘날 우리는 단지 직장이나 가족 문제를 넘어서 각자가 해야 할 큰 결정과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
손흥민은 유명한 스포츠 스타지만 그 역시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인생에서 여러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우리는 앞에 놓인 도전과 싸울 것인가? 아니면 불리한 조건을 받아들여 평화를 선택할 것인가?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중요한 결정에 대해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 이미 정해진 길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일까? 정보와 권력이 대기업에 의해 제어되는 세상에서 변화와 싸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중요한 문제이다. 우리는 정말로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힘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들어갈 뿐일까? 현대 생활은 결코 간단하지 않다. 손흥민처럼 우리도 언제나 큰 결정을 내려야 하며 옳고 그름, 정의와 어려운 선택 사이에서 갈등해야 한다. 우리 각자는 결단을 내려야 할 순간이 오고 때로는 그 순간의 가장 큰 질문은 나는 옳은 일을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더 큰 게임의 한 조각일 뿐일까? 라는 것이다.